이번엔 지방의 한 작은 아파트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아파트 마당발로 통하는 부녀회장 혜정 씨조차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아휴, 몇 번을 오는 거야 도대체?
부녀회장의 숱한 방문에도 열리지 않는 천백사 호의 문.
아무도 없어요? 누구 없어요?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거참 이상합니다. 안에 분명 사람은 있는데 오늘도 이 집의 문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며칠 뒤 꼭 닫힌 집에서 문을 열고 나타난 한 남자가 도망치듯 이곳을 빠져나옵니다. 남자는 천백사 호에 사는 진태용 씨. 뭔가 위험에 처한 듯 보이는데 그러고 보니 몸 상태도 심상치 않습니다. 그런데 이때 남자를 쫓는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것도 흉기까지 들고 말이지요. 아이고, 이러다 이거 큰일 나겠습니다. 태용 씨를 무섭게 뒤쫓는 이 사람 누굴까요? 위기에 직면한 그 순간 부녀회장을 발견한 태용 씨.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유, 얼굴 좀 날려. 아유, 누가 그랬어? 저기 병원 가자. 어?
비밀스러운 그 집. 천백사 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아, 얼굴에 이게 뭐야.
얼굴에 크고 작은 멍자국을 늘 달고 사는 이 남자. 태용 씨의 하루는 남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아빠, 나 응가 다 쌌어.
어, 다 했어? 하나 일로 와.
몇 달 전부터 딸아이와 함께 아파트 공중 화장실에서 세면을 해결하고 있는데요.
차가워. 조금만 참자. 얼른 하고 유치원 가자. 자, 응.
안 그래도 추운 계절, 찬물 세수라니 이거 보는 제가 더 춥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쁘다. <laughs>
집이 없는 것도 아닌데 태용 씨는 왜 이런 곳에서 생고생을 하는 걸까요?
아, 예쁘다. <laughs> 가자.
잠시 후 태용 씨가 필수 코스처럼 들르는 곳이 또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휴, 왔어?
아유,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괜찮아.
예, 매번 죄송합니다.
아유, 됐어. 수건 빨면서 같이 빨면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아빠.
예. 아,
또 맞았어?
아, 예.
어휴, 뭔 일이래.
수고하세요. 예.
아, 이거 먹고 가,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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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도 밥 못 먹었지?
예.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예.
아유, 세상에.
음.
약은 발랐어?
음.
아유, 이게 뭔 일이야.
<laughs> 아, 이것도 뭐.
태용 씨 이 동네 유명 인사 다 됐습니다.
아, 제가 매번 너무 감사해서요.
아유.
뭐 드릴 건 없는데. 잠시만요.
어?
어, 이게 어디 갔지?
뭔데? 아이, 뭐 해주려고?
아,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거 하나씩. <laughs> 아, 여러분도 하나씩. <laughs> 하나씩. 하나씩.
아이고, 그럼 나도.
<laughs> 예? 아, 그럼 제가 쏙. <laughs>
그럼 내 것도 내
아, 그럼 제가 또. 아.
무슨 사연인진 몰라도 이렇게 챙겨주는 이웃이 있어 태용 씨 참 든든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가보겠습니다.
가봐, 그럼.
예.
아휴,
젊은 사람이 안 됐어.
아휴, 그러게.
어이구.
아니, 와이프도 멀쩡하게 있는데 뭔 고생이랴?
글쎄 말이야.
아내가 있는데도 빨래와 식사까지 밖에서 해결한 이 남자. 대체 그 속사정은 뭘까요? 며칠 후 태용 씨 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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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아, <laughs> 이게 뭐야, 엄마?
김치 좀 가져왔어. 너 겉절이 좋아하잖아.
아, 진짜 이런 거 갖고 오지 말라니까.
오죽하면 애미가 이러겠냐.
아,
밥은 먹고 다녀?
아 빨리 가져가. 나 이런 거 가져가면 진짜 죽는단 말이야.
아니, 엄마가 가져온 김치를 집에 못 들인다는 아들. 사실 이게 다 아내 때문이란데요. 이쯤 되니 모두가 궁금해집니다. 태용 씨 아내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웃긴다, 그 여자. 아니, 도대체 뭐 하는 여자래?
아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살림만 한다고 하더라고.
아니, 근데 왜 남편을 개 잡듯이 잡는데 돈 벌어다 줘. 어? 허우대 멀쩡해. 뭐가 모자라서.
아유, 그니까. 아니, 하나 아빠 때릴 데가 어딨냐고. 완전 착해 보이던데.
내가 옆집에 살다가 이사간 아름마한테 들었는데 여자 등치가 어마어마하다고 그러더라고. 백 킬로그램가 넘는데? 어, 그러니까 이만한 거지. 응. 어, 그러니까.
나도 하나 들은 게 있는데, 지난번에 누가 그 집 앞을 슬쩍 지나가면서 봤는데 완전 쓰레기장이 따로 없다잖아.
받는다.
아유, 그래서 하나빠가 안 들어가나 보다.
아, 그렇구나.
오, 아유, 와이프 속만 하지.
아유, 세상에.
이는 결혼 팔 년 차로 남편은 밖에서 혼자 돈을 벌고 아내는 집에서 생활을 하면서 전업주부로 활동하는 평범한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생활이 평범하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남편은 식사와 빨래를 주로 밖에서 해결했는데요. 그 이유는 아내가 살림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내에 대한 좋지 못한 소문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사람들은 소문으로만 듣던 아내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며칠 후
어, 천백사 호. 네. 잠깐만. 택배 왔어요.
소문만 무성했던 태용 씨의 아내, 드디어 공개되는 건가요? 그런데
감사합니다.
이 여자가 정말 백 킬로그램이 넘는다는 소문 속 천백사 호에 사는 분이 맞습니까?
잠깐만. 저기, 아저씨, 지금 올라간 사람 천백사 호라고 그러셨죠?
어, 어, 천백사 호.
하나 엄마.
어, 맞아요.
어머, 이게 웬일이야? 저기, 잠깐만 있어.
맞아, 맞아.
내가 올라가서 확인하고 올게.
궁금한 건 참을 수 없는 부녀회장 혜정 씨가 나섰습니다. 태용 씨 아내의 실체를 제대로 확인하려는 건데요.
아, 맞네. 어, 잠깐만요.
무슨 일이시죠?
어, 나 여기 부녀회장인데요. 아우, 내가 여기를 몇 번이나 왔는지 알아? 저기, 이것 때문에.
죄송해요.
<laughs> 죄송하죠? 아, 그러면 아, 들어갈게요.
아, 저, 저게...
아, 아무리 궁금해도 이런 막무가내가 어디 있습니까? 주리 씨 조금 당황한 듯한데요. 그래도 그동안 숨겨졌던 이 집의 비밀이 이제야 밝혀지겠네요. 드디어 집안에 들어선 혜정 씨는 집안 풍경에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개미도 미끄러질 정도로 깨끗하고 아늑한 거실. 이곳저곳 그 어디를 봐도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는데요. 주리 씨의 살림 솜씨가 느껴지는 주방은 보기만 해도 군침이 사르르 돕니다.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단정한 침실까지. 살림 구단도 울고 갈 살림 솜씨입니다.
이거 제가 만든 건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유, 그래요?
네.
역시 소문은 믿을 게 못 되지요.
아, 여기다 서명하면 되나요?
아, 예, 예, 여기. 잠깐, 볼펜이. 아, 여기 있다. 아니, 이런 와이프를 두고 하나빠는 왜 그런데요?
저도 애 아빠 때문에 걱정이에요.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 저기, 뭔데? 아니, 말해봐요, 응?
아, 아니에요. 어떻게 제가 초면에. 아, 어떡하죠? 곧 하나 올 시간이 다 됐는데.
아, 아유, 내가 좀 주책이라. <laughs> 그래요. 우리 자주 봐요. 궁금한 것도 많고.
네.
응, 그럼 나 갈게요.
<laughs> 네, 조심히 가세요.
응, 응, 그래요.
아내 주리 씨 뭔가 말 못할 사정이라도 있는 겁니까?
주리 씨를 보고 나니 그간 태용 씨의 행동이 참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숙 씨 눈에 수상한 광경이 목격됐습니다. 태용 씨에게 여자라도 생긴 걸까요? 아, 세 사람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지금까지 태용 씨가 보여주었던 모습들 그대로 믿어도 되는 걸까요?
사장님, 저희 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밥 좀 먹고 갈게요. <laughs> 집에서 와이프가 너무 싫어해서. <laughs>
오늘도 집엔 가지 않고 밖에서 식사를 해결한 태용 씨. 왜 멀쩡한 아내 망신까지 주며 밖으로만 놔두는 걸까요?
아빠, 내가 물 떠올게.
어. 오케이, 좋아.
이쯤 되니 이젠 태용 씨의 모든 행동이 곧이곧대로 보이질 않습니다.
저기 하나야, 아줌마가 뭐 하나 물어봐도 돼? 엄마가 진짜 아빠 막 때리고 그래?
네, 아빠 엄마한테 맨날 맞아요.
헉, 진짜야?
에이, 사장님, 애한테 그런 걸 물어보시면 안 되죠. 하나야, 가서 밥 먹자. 어. <laughs> 아, 아차! 사장님, 제가 오늘 그거 드렸던가요? 아, 요걸 깜빡했네. 여기 어디 있었지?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사람 놀리고 말이야. 오냐 오냐 하니까 끝이 없어 아주.
아이고, 이젠 애교조차 씨도 안 먹히는군요.
에휴, 뭔 남자가 저렇게 예뻐. 아유, 참나.
자, 하나가 좋아하는 오징어, 그리고 김치. 자,
혹시 태용 씨가 다른 꿍꿍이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스럽기만 한데요. 며칠 뒤 동네 소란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고, 이건 무슨 일입니까? 주리 씨가 누군가에게 끌려가고 있습니다.
어머니, 저 좀 살려주세요. 이 사람들이 저 데려가려고 그래요. 여보, 하나 아빠.
끌고 가주세요.
뭐야, 이 사람들 부른 게 너였어? 나 못 가. 나 안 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좀 살려주세요. 가. 아니, 남편이 저 정신병원에 보낸대요. 아니, 왜?
아니요, 제 아내가 아픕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나! 이거 놓으라고! 어떡해! 이거 놔!
태용 씨, 누가 봐도 멀쩡한 아내를 왜 정신병원에 보내려고 하는 걸까요?
아내 모습은 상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집에는 먼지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했고요. 살림 솜씨 또한 뛰어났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아내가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는 이유로 치료를 위해 병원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남편은 아내를 상대로 이혼 청구 소송을 했는데요. 법원의 판결이 의외였습니다.
이 부부의 기막힌 사연은 신혼 초부터 시작됩니다. 살림에 남다른 재능이 있었던 주리 씨는 그야말로 완벽한 여자였지요.
왜?
가만히 있어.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아내의 행동들.
왜 그래?
어? 아니야. 깨끗하게 닦아야지.
어...
됐어? 가.
내가 뭐 다른 거 도와줄까?
아니야. 당신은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
어, 그래.
하지만 깔끔함이 지나치면 병이 된다고 하죠. 아내의 깔끔함은 해가 갈수록 점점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살다 보면 콩꺼풀이 벗겨지면서 안 보이던 배우자의 단점들이 보이기 마련인데요. 그 무렵 남편의 습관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주리 씨, 참아왔던 분노가 폭발합니다.
아!
야, 이 더러운 자식아. 너랑 더러워서 같이 밥 못 먹겠다.
자기야, 왜 그래?
야, 이제 너 혼자 밥 먹어. 알았어?
어?
으, 더러워.
아내의 결벽증으로 인해 태용 씨는 집안에서 식사조차 할 수 없었는데요.
나 갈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응, 응, 그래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네.
심지어 집에 사람들이 방문하는 것조차 꺼렸는데요.
어우, 더러워, 진짜. 그렇게 왜 남의 집에 와갖고 사냐, 정말. 또 어디 앉았더라? 어디 손댔지?
그렇다 보니 시어머니는 물론 집안에 사람을 아예 들이지 않게 된 것이죠. 주리 씨의 결벽증이 심해질수록 그 스트레스는 고스란히 가족들의 몫이었는데요.
야, 진아나! 너도 아빠처럼 맞아야 정신 차릴래? 엄마가 화장실에서 물튀기지 말라고 했지?
하나 왜 그래? 어? 왜 그래?
딸의 작은 실수조차 용납하지 못했던 주리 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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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독해, 독해, 독해.
그녀의 횡포는 점점 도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부터 세탁기 사용 금지야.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이거 봐. 너같이 더러운 놈이 세탁기를 쓰니까 내 옷까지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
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그럼 내 옷은?
그건 네가 알아서 해야지. 아무튼 오늘부터 세탁기 쓰다 걸리면 나한테 죽는다.
아니, 태용 씨가 쓰면 더러워진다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가 어디 있습니까?
나한테 왜 그래? 왜 또 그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살려주세요. 아!
이보다 더 견딜 수 없었던 건 아내의 끔찍한 폭력이었습니다. 단지 더러워진다는 이유로 세탁기는 물론 가전제품 사용까지 막은 아내는 이를 지키지 않으면 폭력까지 쓰곤 했는데요. 갈등의 원인을 남편의 탓으로 돌렸던 주리 씨는 자주 흉기를 들었고 남편에게 상해를 입히거나 위협을 가하는 날이 허다했습니다. 아내의 폭력에 시달리며 매 순간 악몽과도 같은 결혼 생활을 해야 했던 태용 씨.
아유, 누가 그랬어? 아, 저기 병원 가자. 어?
아, 못 움직이겠어요.
이대로 가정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태용 씨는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않았는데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저한텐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일단 병원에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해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요. 의사 선생 너무 고마워요.
네.
병원 치료를 받으면 조금은 나아지겠거니 하는 기대감에 치료도 권유해봤지만 아내 주리 씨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발 그렇게 하자. 응?
뭐? 미쳤어? 정신병원?
아니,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고 뭐 옛날처럼 정신병원 막 이상한 데 아니야.
야, 정신병원은 내가 아니라 네가 가야 되는 거야, 어? 네가 그러니까 내가 이러지! 어딨어? 네가 맞아야지 정신을 차리지?
아내는 모든 상황을 남편 탓으로만 돌리고 있었습니다.
주리야, 왜 그래? 어?
그러게 왜 맞을 짓을 해?
내가 잘못했어.
사실 부부는 결혼 생활 팔 년 동안 극심한 갈등을 겪어왔습니다. 아내의 결벽증과 폭력 성향이 그 원인이었는데요. 법원은 아내의 지나친 결벽증으로 남편을 배려하지 못한 점, 그리고 지나친 폭력적인 성향을 원인으로 혼인관계가 파탄났다고 보고 남편의 이혼 청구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아이의 아주 작은 실수조차 용납하지 못한 점 등을 들어서 친권자 및 양육권자로 남편을 지정했습니다.
팔 년을 참았던 태용 씨가 이혼을 결정한 건 바로 딸 하나를 위해서였습니다.
내가 만든 거야. 먹어봐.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지요. 하나는 어느새 엄마 주리 씨의 모습을 그대로 닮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야, 흘리지 말라고 했지! 너 왜 이렇게 더럽니?
하나야, 너 친구한테 그러면 못 써.
아니, 엄마가 그런 걸 더럽다고 했단 말이야. 아빠야 아무것도 모르면서. 몰라, 미워.
행복한 결혼 생활은 서로 다른 점을 얼마나 잘 극복해 나가는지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괜찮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 흘려도 돼. 흘리면서 먹는 거야.
일방적인 희생만 바란다면 부부관계는 물론 아이들의 삶마저 망치게 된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야.